어디 가는 거예요?
오늘 엄마가 일 때문에 네, 일요일 아침 6시 몇 분에 버스 타러 갔거든요. 근데 엄마가 휴가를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오늘이 수요일인데
응.
어디로 떠나요?
아, 수요일이 화요일인데 비행기에서 잠자고 즐기고
안녕히 계세요.
네.
지하 1층.
지하 1
차를 타고 출발합니다. 아, 여기 어디예요? 여기 앞에 보이죠? 간판. 간판 보이죠? 제2기 여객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그렇죠? 이제 쭉 올라갑시다.
기대된다.
이제 비행기만 타면 됩니다. 출국하는 데로 왔어요. 여기는 면세점입니다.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면세점이죠.
오늘 잠깐 구경을 해야지.
면세점은 구경할 게 많죠?
이게 뭘까요?
우와,
초콜릿이래.
포켓몬스터 초콜릿이네. 19달러.
네, 이런 거 정낭비. 캐릭터 그려져서 비싸.
응.
19달러네.
19달러면은
19달러가 얼마예요?
한 25,000원?
왜 이렇게.
우와, 뭐야.
훨씬 8배 들어있잖아요. 네. 이거 집에 있었는데.
그치. 라이언이 엄청 큽니다. 라이언 옆에 서보세요. 귀엽다. 어? 라이언. 라이언 머리 엄청 크네. 그치? 귀요미.
원래
아, 치면 안 돼. 그렇게 치면.
원래 있는 거
벌레 쳐도 그래도 치면 안 돼.
살짝?
됐어. 망가지면 안 돼. 와, 예쁘다. 이제 거의 1시간 뒤에 출발할 거예요. 그쵸?
네. 영상 촬영에는 안 들어갔지만,
네?
찍고 있잖아요.
응.
영상 촬영에는 안 들어갔지만, 저희, 약 먹으려면 뭐 맛있게 필요해가지고.
위에서 간식이 있으면 좋아가지고 좋은 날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음료수랑 간식을 사게 됐어요. 간식은 그냥 비상식량용으로 됐고 이 음료수는 병원에서 이 포카리스웨트는 약 먹을 때 먹을 거예요.
가서 1시간 자유시간 하고 비행기 타서 자는 시간.
아재개그 내 영상에 하면 안 돼요. 그 아니야, 해도 되는데 하면 안 돼요. 해도 되는데 하면 안 돼요. 해도 되는데 하면 안 돼요. 해도 되는데 하면 안 돼요.
그래요?
해도 되는데 네, 하면 안 돼요. 이런 되면 지름길.
호텔에서 다 왔습니다.
가라고 있는 건데 왜?
그러네요. 저희가 가깝네요. 여기 앉아 있으면 되겠네요. 사람이 없다. 밤에 가는 비행기들은 사람이 졸려서 잘 안 가나 보다.
전문에랑 밤에 가는 비행기인데 말하는데.
지금 안 가나 보다.
어?
평일에도 안 가나? 그렇지.
Ladies and gentlemen,
바뀐 것 같은데? 디노?
The boarding gate for Korean Air Flight 647 bound for Singapore has been changed from gate 247 to gate 249. Please stand by at gate 249.
249으로 바뀌었다는데요?
Thank you.
247에서 249.
49.
대한항공에서 싱가포르로 출국하시는 승객 여러분께 탑승구 변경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항공
647편 탑승구는
싱가포르행 247번에서 249번으로
변경되었으니 변경된
249번
탑승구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249로 옮겨야 되겠습니다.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갈까요? <laughs> 다시 일어나서 출동.
Ladies and gentlemen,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가자.
유튜브
The boarding gate for Korean Air Flight 6 7 bound for Singapore has been changed from gate 2
이게 무슨 일인가요? 저거 챙겨야죠.
외부.
4 7 to gate 2 4 9.
두 개.